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현대차 한번 볼 텐데 일단 현대차 오늘 2.6% 빠집니다. 뭐 고가에 혹시라도 물려 있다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2월 달에 발표가 예정되어 있죠. 그리고 3월 달에 바로 시행입니다. 정부 정책의 방향인데 정부 정책이 지금 저 PBR 종목들을 그쵸, 재평가를 받기 위한, 그쵸, 원래 얘가 평가를 받아야 되는 그 부분까지 어떻게 평가를 받을 것인지 정책 방향을 그쪽으로 잡았어요. 이유는 하나죠. 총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총선용이 아니라, 물론 뭐 총선용이죠. 총선용인데 그걸로 인해서 시세가 나온다면 우리는 오케이. 그쵸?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되고, 이미 시세가 조금 나왔는데 그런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보면서 이 매수 타점을 잡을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요즘에 하도 입고수들이 많아요. 뭐 말만 하면 지가 다 했대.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여기 제 계좌에 대한 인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뭐 어저께보다는 좀 떨어졌습니다. 거의 한 60% 가까이 되다가 오늘은 52.8%로 제 계좌 수익률이 떨어졌는데, 어쨌든 기간을 보면 1월 2일부터 <clears throat> 2월 15일, 그쵸, 오늘까지입니다. 오늘까지 수익이 52.8%, 그쵸, 계좌에 총 있는 금액이 50%가 늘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 화면을 오픈하는 이유는 왜 하느냐? 수익과 손실을 합산한 겁니다. 그쵸? 뭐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데 이걸로 돈을 뭐 많이 벌었다 이런 것보다, 그쵸, 내가 뭐 100% 수익 냈는데 200% 뭐 수익 냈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수익과 손실을 합산해서 네 계좌에서 얼마를 벌었니? 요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좌 인증을 하지 않으면 그냥 믿고 걸으시면 됩니다. 이때 당시에 코스피 등락률 누적, 그리고 여기 코스피와 코스닥의 등락률에 대한 움직임을 보면 1.5% 하락, 0.9% 하락입니다. 자, 근데 여기 뭐라고 나와 있죠? 키움증권의 1694번 화면입니다. 자동일지예요. 자동으로 찍혀서 나오는 거예요. 그쵸? 조회 계속 눌러보면, 그쵸, 계속해서 장중이기 때문에 바뀝니다. 지금 52.9%, 53.03% 이런 식으로 계속 변하고 있죠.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지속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쵸, 사실상 말도 안 되는 수익이잖아요. 아니, 한 달 반, 그쵸, 한 달 반 만에 24년 들어서 새해에 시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계좌를 50% 이상 수익을 냈을까? 그쵸? 이건 주도주를 매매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뭐 주도주를 제가 어떤 식으로 공략을 했는지를 보면 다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여기 그 코리아 FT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굉장히 강하죠. 오늘 하락 마감하면 그냥 팔 겁니다. 저는 팔고 나올 건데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고 2월 들어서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죠. 그쵸? 그리고 뭐 과거에 제가 매매했었던 내용을 보면 22년도에 매매했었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쵸? 손절을 할 때도 이렇게 있어요. 자, 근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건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은 무조건 신고가를 거쳐간다는 거고, 그런 매매를 했을 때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계좌 수익 50% 이상을 한 달 정도 만에 달성할 수 있다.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자, 그리고 1월 달에 뭐 반도체도 강했고 바이오도 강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코세스 같은 종목들, 요거는 반도체 종목입니다. 정확하게 여기 매수해서 매도하고 나왔죠. 이때 당시의 수익이 15.49%예요. 15.49%. 1월 25일 매수해서 29일 매도했는데 휴일이 껴있기 때문에 하나, 둘, 이틀 동안 15.4% 나오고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빠지는 거 확인하고 반도체 종목들이 계속 강할 것이라고 봤기 때문에 눌림목을 공략을 한 결과, 그쵸, 추가적으로 수익을 내서 11%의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2월달 들어서 굉장히 강했었던 종목이 있죠. 그게 에브리봇입니다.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도 뭐 오늘 뭐 상승도 하고 하락도 하고 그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일단 2월 초에 공략을 해서, 그쵸, 2월 며칠이에요 이거? 2월 8일입니다. 연휴 바로 직전인데 이때 매도하고 나왔을 때 47% 수익. 이렇게 계좌 수익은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종목 수익은 이렇게 하나씩 가는 경우가 생겨요. 근데 제 계좌 수익이 어때요? 50%가 넘었다. 그쵸? 계좌 수익을 내려면 수익과 손실 모두 합산한 수익이 무조건 플러스로 돌아야 되고, 그것보다 시장보다 무조건 강해야 되고, 시장보다 강한 종목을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계좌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도주를 공략을 해야, 그쵸, 내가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고 기간도 얼마 안 걸린다. 단기 매매, 그쵸? 단타하지 말고 스윙하세요. 그리고 그 스윙 매매를 하기 위해선 정말 신고가 매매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 그 신고가 매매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지금 1700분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2월 15일 하나투자증권 우리기술투자 뭐 요 내용 제가 이따가 어떤 식으로 매매가 됐는지 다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고요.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고 소통방 무료로 진행합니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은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현대차에 대한 상황을 보면 현대차가 강세를 보입니다. 그쵸? 물론 오늘은 좀 빠지기는 하는데 현대차가 2월 들어서 그리고 1월 말부터 굉장히 큰 폭의 강세를 보였어요. 현대차 같은 굴뚝주가 거의 한 30% 정도의 상승폭을 채 2주도 되지 않아서 이렇게 나왔다는 건 뭔가 큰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저 PBR. 그쵸? 한국 시장에 있는 주식들은 자산 가치만큼도 평가를 받지 못한다. 이런 부분들이 공감대가 형성이 됐어요. 어디한테? 국민들한테. 자, 그럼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그쵸? 거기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기는 합니다. 뭐 여러 가지 내용보다 제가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현대차. 자, 딱 찍어보고 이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뉴스를 보면 됩니다. 뉴스 탭을 어떤 뉴스가 나오는지 이렇게 한번 보면 여기 나오는 게 다예요. 자, 보시면 뭐 여기 나오네요. 여기 저 PBR 바람 타고 52주 최고가 달리는 현대차. 그쵸? 코리아 디스카운트 예시로 나오던 대표주자 9개월 만에 52주 신고가, 벚꽃 배당도 수급 호재. 그쵸? 근데 여기 나오는 벚꽃 배당 있죠. 벚꽃 배당. 요거 배당 늘린다고 해서 굉장히 뭐 저평가가 해소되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뭐가 나와야 되냐면 요게 나와야 돼요. 자, 미증시를 보여드릴게요. 미증시를 보면 미증시 대표주가 지금 뭐죠? 일단 마이크로소프트 시가총액 1, 2위를 다투고 있죠. 이걸 보잖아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유통 주식수가 어때요? 계속 줄죠. 이게 왜 주는 줄 아세요? 소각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시키는 거. 얘네가 배당을 못 줘가지고 안 줄 것 같아요. 그 돈으로 사서 소각시키면 시세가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실적은 기본이고요. 아, 주식을 하는데 실적은 기본이지. 근데 그 실적도 미래 가치를 반영합니다. 이 구조를 알아야 돼요. 그쵸? 이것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애플 같은 경우에도, 그쵸? 시가총액 1, 2위 어때요? 아니, 애플을 장기 차트를 보면, 자 보세요. 이 정도면 거의 뭐 천국의 계단이죠. 월봉 보면 더 깜짝 놀랍니다. 그쵸? 이거 분기당 보잖아요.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세계 최고의 기업 애플의 주가입니다. 근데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원동력이 어디서 나와요? 실적도 있지만 그것보다 실적으로 인해서 유통주식수를 지속적으로 감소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EPS가 올라요. EPS가 올라가는 작업을 실적과 주식수를 줄이는 걸 병행을 해야 돼요. 이렇게 나오려면 뭐가 나와야 돼요? 대주주하고 소액주주들하고 수익을 보는 게 같아야 됩니다. 근데 한국에는 무슨 개념이 있죠? 오너의 개념이 있다. 그렇죠? 오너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없앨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게 될지 안 될지 사실상 우린 모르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먼저 올라간 거예요. 근데 뭐예요? 신고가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아래다가 기아를 붙여서 보잖아요. 그럼 명확하게 나옵니다. 자, 내용 보세요. 1월 말에 저 PBR 관련된 종목으로 인해서 뭐가 나온다고 이야기가 딱 발표가 되고 나서 상승폭을 빡 키웠죠. 근데 12월 달에 이미 신고가였다는 거예요. 실적, 4분기 실적 언제 나와요? 23년도에 다 한 영업실적 언제 나와요? 이때 나옵니다. 이때 24년도에 나와요. 나오는데 그 나오고 나서는 이미 신고가를 간 이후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가 빨라요? 실적이 빨라요? 실적이 좋은 종목을 찾아다녀야 돼요? 아니면 실적이 좋을 것 같은 종목을 찾아다녀야 돼요? 지금 실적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실적 기반에서 저 PBR 쪽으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이 있는가? 그걸 찾아보면 사실상 이유는 하나예요. 현대차, 기아차가 top pick에 있을 수밖에 없다. 그 과정에서 내가 관련주들을 찾자. 그게 코리아 FT예요. 그렇죠? 코리아 FT. 굉장히 강하죠. 자동차 부품주인데, 자, 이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계좌 수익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실제로 어떻게 진행됐는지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보여드렸고, 그리고 코리아 FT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오늘 제가 떨어지면 그냥 매도를 할 건데, 그쵸? 2월달 들어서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다. 어떤 부분을 베이스로 제가 매매를 했는지 명확하게 보이는 거죠. 뭐예요? 현대차, 기아차다. 현대차, 기아차를 두고 현대차, 기아차를 매매를 할 게 아니라 코리아 FT 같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관련된 중소형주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현대차, 기아차를 하잖아요. 그럼 시장 수익률 정도밖에 얻지 못합니다. 하지만 관련돼 있는 종목을 하게 되면 시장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개를 하는데, 자, 내용 보세요. 코리아 FT 같은 경우에도 쭉 올려서 보면 2월 2일 날 매수해라. 시장가 매수 장 시작 전에, 그쵸? 내려보면 또 있어요. 중복 2월 5일 날도 장 시작 전에 매수해라. 계속해서 매수해가죠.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 잘한다 이게 아니라 그냥 시장의 답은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내용 보시면 2월 15일 하나투자증권 시장가 매수 8시 44, 2월 15일 시장가 매수 우리기술투자 8시 53분 어때요? 그쵸? 장시작 전에 다 나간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고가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고, 그랬을 때 코리아 FT뿐만 아니라 하나투자, 그쵸? 하나투자증권 같은 거 오늘 22% 상승, 2월달 들어서 계속해서 공략하고 있죠. 그쵸? 3,900원, 3,800원, 4,200원, 4,150원 불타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그런 결과 어때요? 오늘 22% 상승세. 가는 놈이 더 간다는 겁니다. 우리기술투자, 자, 어떻습니까? 오늘 상한가 근처에서 등락 중이다. 그쵸? 과거에 저도 22년도에 매매한 내역까지 나오죠. 10% 수익 보고 2% 손절하고 0.2% 수익 보고 매매 끝냈습니다. 2022년 8월 뭐 7월 이때예요. 한 놈만 패는 게 이때도 그랬다는 거죠. 그래야 돈 벌어요. 오늘 어때요? 정확하게 매수해서 상한가 부근까지 올렸습니다. 팔아요, 안 팔아요? 떨어지기 전까지 안 팔아요. 무슨 떨어짐? 종가상 떨어짐. 그쵸? 그래서 이런 매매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어야 내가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코리아 FT를 포함해서, 그쵸? 종목 수익과 계좌 수익을 모두 인증을 했는데 이 내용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고가를 이해했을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정말 매매가 너무 어렵고 막 손절만 하고 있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고요. 그쵸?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요 번호로요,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현대차에 대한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현대차를 잡기 위해서 뭘 봐야 된다 그랬죠? 그냥 현대차를 보면 됩니다. 그쵸? 근데 관련돼 있는 종목을 했을 때 시장보다 훨씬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시장보다 높은 수익을 얻기 위해선 현대차를 봐야 되고, 현대차를 기준해서 내가 관련된 종목을 매매했을 때 정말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 아니 종목으로 어떻게 운 좋게 뭘 먹었다, 그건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계좌를, 그쵸? 계좌 총수익을 6주 만에 50%를 만들었다? 이거는 그냥 끝입니다. 끝. 뭐 더 이상 뭐 검증하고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계좌 인증이 안 된다? 그냥 그러면 믿고 걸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대차의 타점이겠죠. 그쵸? 얼마에 매수하고 관련돼 있는 종목을 어떻게 볼지. 요 내용은 제가 실시간으로는, 그쵸? 실시간으로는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요. 그래서 실시간 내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원리를. 그쵸? 이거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정말 한 두세 시간 분량이 나오기 때문에 편집 시간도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을 현대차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아까 전에 제가 인증할 때 다 보여드렸죠. 2주 안에 다 끝난다. 어떤 종목이든 3개월 이상 넘어가면 내가 매매 잘못한 거고요. 아니, 이건 아예 실패한 거고 2주 안에 수익 전환 못 시키잖아요. 그럼 끝이에요. 끝. 난 그냥 그 종목에 딸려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형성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자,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이런 식으로 내용 준비를 해왔으니까 요것도 제가 무료 공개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쵸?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돈은 안 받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현대차, 자, 현대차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현대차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요 번호로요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신고가에 대한 이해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자, 보세요. 2월 달에 정책 발표하고 4월 달에 총선 있어요. 자, 그럼 보세요. 그 종목들이 그때 가서 막 날아가고 신고가 치고 할까요? 이미 신고가를 갔다는 거고 그 안에 범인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관련된 종목들을 어떻게 공략할지, 그리고 앞으로 주도주를 어떻게 잡고 보유기간을 어떻게 잡고 갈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